뭐 진짜 실제 돈 걸고 하는 건 아니지만 짤을 던져보는 거 맞아. 이건 접두에 물리 2개 달리면은 대박이고 안 되면 안 되는 거고. 바퀴 한 번만 더. 물리가 달리긴 달렸다. 지금 쓰는 거보다 공속이 살짝 느리긴 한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근접 젬 렙 5렙이면은 크니까 확실히 크네. 대박인데? 좋아, 이러면은 홈 다 뚫고 이제 물리 피해 수는 모르겠고 흡수 있으면 좋나? 근데 무기에다가 흡수다는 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 솔직히. 물리 피해 가자. 물리 피해 가고 콜도 발라주고. 꽤 괜찮은데 이러면? 700, 820, 420에 0.5니까 20에 440 정도 되네. 440에 모든 근접 5렙 플러스 기절지속 시간, 치명타 확률은 뭐 플러스 알파 그런 느낌이고, 치명타 확률이 큰 의미는 없는데 뭐 일단 딜 옵션은 맞아. 화염 플랫도 살짝 올라가는 거 맞고 좋아요.